특별훈련 시작이다!
어떠냐? 멋진 곳이지? 여기서부터는 차가 들어갈 수 없으니 걸어가야 돼.
네? 여기서 더 가야 돼요? 숙소가 어딘데요?
저 꼭대기.
네? 저기까지 올라간다고요?
그것도 걸어서?
응? 마그나 소울을 익힌다는 게 그리 만만한 건 줄 알았냐? 그만한 각오도 없다면 차라리 지금 포기하고 돌아가라.
이번 훈련을 마치면 저희도 마그나 소울을 쓸 수 있는 거죠?
그야 물론이지. 너희들이 잘 견뎌내기만 한다면.
마그나 소울. 마그나! 우리가 흑룡팀을 이길 수 있을까?
지금 실력으로는 어림도 없지.
앞으로 이길 수 있다는 보장도 없어.
뭐야, 이 정도로 벌써 지친 거야? 이래서 흑룡을 꺾을 수 있겠어?
지친 게 아니라요. 잠깐 딴 생각을 하느라.
딴 생각? 그런 건 할 필요도 없어. 잡념은 마그나 소울을 익히는데 가장 큰 적이다. 지금부터 마그나 소울 이외에 다른 어떤 생각도 하지 마. 알아들었어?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아, 다시 출발. 갈 길이 멀다. 드디어 도착했다.
우와, 이 깊은 산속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다니.
연못도 있고 없는 게 없네.
응? 어디 어디?
우와, 물이다! 아싸!
거기서 내가 먼저 봤단 말이야.
아, 다들 어지간히 목이 말랐나 보네.
이제 좀 살겠다.
나 배고파. 빨리 밥 먹어요. 네?
그래요. 백가죽이 등가죽에 거의 달라붙을 지경이라고요.
어? 아, 저기 그게 말이다. <laughs> 그러니까 그게 여기 없어.
뭐라고요? 아, 식량 배낭은 감독님이 메고 오시지 않았어요?
아까 도중에 너무 무거워서 잠깐 내려놓고 쉰다는 게 그만. 다시 출발! 깜빡이고 거기 놔둔 채 그냥 왔지 뭐냐. <laughs>
깜빡 잊을 게 따로 있죠!
이미 엎질러진 물이지 뭐. 어쩌겠냐. 너희들이 다시 가서 가져오는 수밖에.
감독님께서 깜빡하신 걸 왜 우리가 가져와야 되는데요?
그래? 싫으면 그냥 굶던지.
예? 그냥 굶으라고요? 안 돼! 이 산골짜기에서 굶어 죽을 수는 없어!
뭐 식량도 식량이지만 찾으러 가다 보면 덤으로 마그나 소울을 익힐 비법도 찾을 수가 있을 거다.
비법이라고요?
<laughs> 그게 정말이에요?
산속 이곳저곳에 숨겨진 이 천표식을 순서대로 찾아내다 보면 비법을 얻을 수가 있는데 그 비법을 손에 넣기만 한다면 마그나 소울을 거의 반은 익힌 거나 마찬가지야.
자, 서두르자. 산속에선 해가 빨리 지니까 시간 없어.
아참! 그리고 이 산속엔 도깨비가 살고 있으니까 다들 조심해라. 잘 갔다 와라 얘들아. 파이팅! 헤헤, 그럼 다음 단계를 시작해볼까?
저기 있다!
저게 마그나 소울의 비법?
근데 저 높은 꼭대기를 어떻게 올라가냐?
올라갈 수 없다면 떨어뜨리면 되지.
내가 한번 해볼게. 자, 가라! 모탈 샤크!
어? 아, 갑자기 뭐야? 방금 그거 뭐였지?
탑플레이트 같았는데?
저게 그 도깨비군.
뭐? 너 설마 감독님의 농담을 믿는 거야?
도깨비는 그냥 한 마리고 이거 감독님께서 직접 나선 것 같은데?
그래? 그렇다면 우리도 질 수 없지. 이번엔 내가 가라! 블레이즈 라이거!
오, 이런 실력을 숨기고 계셨다니 감독님 대단한데?
<laughs> 역시 내가 나서줘야겠군.
잠깐만 기다려. 무작정 이러고 있다가 날 새겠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 도깨비 탑플레이트가 계속 방해하는데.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모두 모여봐. 알았지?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럼 간다. 걸려들었어. 가라! 윙스 팔콘!
이게 진짜다! 아!
오, 제법 하는군.
이게 비법이라고? 어? 이게 대체 뭐야?
여기는 아까 지나쳐왔던 외나무 다리야. 그럼 여기에 또 다른 단서를 숨겨놓은 건가?
비법을 그렇게 쉽게 넘겨주지 않겠다 이거지? 좋아, 누가 이기나 어디 한번 해보자고. 내가 끝까지 찾아내주겠어.
아, 그럼 일단 모두 흩어져서 윙즈 팔콘을 찾은 후에.
그건 됐어. 곧 해가 질 텐데 꿈을 댈 시간 없잖아. 여긴 나한테 맡기고 너희들 먼저 출발해.
혼자 괜찮아?
뭐 멀리 갔겠어. 윙스 팔콘을 찾는 대로 곧 뒤따라갈게. 대신 마그나 소울의 비법은 꼭 찾아내.
응, 알았어, 공명아. 이따 보자.
어? 이번엔 엄청 쉽네. 그냥 꺼내면 되겠는데?
아, 위험해!
왜 그래?
아, 저 많은 돌덩이들에다가 우리 몸무게까지 더해지면 이 다리가 버티지 못할 거야.
그럼 어떡하지?
우리가 저기 직접 다가갈 수 없다면.
그럼 탑플레이트로 돌무더기를 무너뜨리면 돼.
우와, 천재인데?
우와! 좋았어! 한번 해보자!
몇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또 나타났어!
안 되겠다! 역할을 나눠보자! 담덕이가 돌무더기를 무너뜨리고 나머지는 그동안 도깨비를 막는 거야.
알았어!
이번엔 마음대로 안 될 거다! 블레이즈 라이거 파이어바이트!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좋아, 다시 한번 가라! 대시 어택!
담덕아, 지금이야!
오케이, 로키골렘 롤링스톰! 좋았어! 이제 조금만 더 공격하면 돼!
또 왔어! 하지만 소용없다! 뭐야, 파워가 더 강해지고 있어!
어떻게 저럴 수가!
지금 놀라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막아야 돼!
제법인데. 스킬레트, spin up.
아직 내가 남았다! 로키골렘! 대시 어택! 오, 로키골렘! 어떡해! 로키골렘!
어?
뭐래? 다음은 어디야?
이번엔 동굴 같아.
다음 목표를 찾았으니 로키골렘이 희생한 보람은 있네. 먼저 가! 난 로키골렘을 되찾는 대로 따라갈 테니까.
그래, 알았어, 담덕아. 조심하고.
어쩐지 으스스하다.
어?
독검이나 흑표박쥐 같은 게 나오면 어떡하지?
<laughs> 너도 무서운 게 있었어?
야, 나 뭐 사람이 아니냐?
일단은 들어가 보자.
근데 너희 중에 누구 손전등 가진 사람 없어?
자기도 무서우면서 뭘?
아, 그게 무섭다기보다는 어두워서. 그래, 너무 어두워서 그러는 거지. 안 그러냐, 비류야? 아이, 야, 같이 가!
나만 두고 가면 어떡해?
꽤 어두운데? 아, 물소리다. 물에 빠지지 않게 모두들 조심해.
아! 뭐가 내 엉덩이로 스치고 지나갔어!
아이, 진정해. 내 손이 닿은 거야.
뭐? 영큼한 나?
왜 날 때려?
미안해. 깜깜해서 모르고 그랬어.
아, 그렇지. 모두 멈춰서서 눈을 감아봐. 눈을 감고 잠시만 기다리면 눈이 어두운 곳에 적응돼서 잘 보일 거야. 이제 눈을 떠봐. 어때? 좀 낫지?
그래, 잘은 아니지만 조금 보이긴 보인다. 어? 저쪽에서 빛이 들어오네? 빨리 가보자.
<laughs>
어? 저기 있다! 내가 지금 물을 건너가서 가져올게.
그건 안 돼!
왜?
여길 봐봐. 강폭은 좁지만 엄청 깊어. 게다가 물살도 세고.
그럼 어떻게 하지?
방법은 하나뿐이야.
뭘 어쩌려고?
모탈 샤크를 날려서 저기 맞추는 거야. 정확히 맞아준다면 그 반동으로 바위에 착지하면서 표적을 우리 쪽으로 튕겨낼 수 있어.
하지만 도깨비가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그건 너희들이 막아줘야지.
어디서 날아올 줄 알고.
동굴 아니니까 왼쪽 아니면 오른쪽밖엔 없어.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든 막아낼 수 있을 거야.
좋아, 한번 해보자고.
Ready, set,
나타났다!
괜찮아. 같이 공격하자. 어떡해, 비류야. 모탈샤크가 물에 빠졌어.
아마 아래로 떠내려갔을 거야.
여긴 나한테 맡기고 어서 가.
괜찮겠어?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가.
어, 알았어. 그럼 조심해라. 이쯤인 것 같은데.
어, 저기 저거 아니야?
어? 너무 높다. 저걸 어떻게 꺼내지?
글쎄, 바로 던져 올리긴 힘들겠지만 저 틈으로 앤틀러고트를 올려보내면 될 것 같은데?
할 수 있겠어?
그야 해봐야지. 하지만 이번에도 분명히 그 도깨비가 훼방 놓을 텐데.
너는 도깨비 신경 쓰지 마. 내가 어떻게든 막을 테니까.
그래, 알았어. 부탁할게, 태양아. Ready, set, go! 우선은 됐어.
나타났군. 하지만 그렇게 마음대로 안 될걸? 블레이즈 라이거 디펜!
제법 한다만 그 정도론 어림도 없지. 스킬러터 skill up!
위험해!
잘도 피했군. 하지만 위치가 안 좋아. 스킬레토 대시 어택!
당했다! 블레이즈 라이거!
앤틀러 고트, 빨리! 앤틀러 고트, 안 돼!
좀 진정해! 그래도 마그나 소울의 비법을 얻었으니 절반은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야.
빨리 그거 펴봐.
어? 다들 괜찮은가? 왜 이렇게 안 오지?
태양아!
어?
먼저 와 있었구나. 블레이즈 라이거는 찾았니?
찾았어. 너는?
<laughs>
우와, 너도 찾았구나. 다행이다.
다른 애들은?
아직이야.
비법은 찾았어?
어?
어?
어, 찾긴 찾았는데.
그래? 그럼 빨리 보자.
아, 그게...
얘들아, 잠깐 기다려. 나도 같이 보자. 에? 이게 뭐야? 감독님,
그래, 비법은 찾아냈냐?
이딴 게 무슨 비법이에요?
고작 이런 뻔한 말 들으려고 그 생고생을 한 줄 아세요?
근데 정신일도 하사불성, 이게 뭔 말이야?
정신을 집중하면 못할 일이 없다는 뜻이야.
뭐? 이게 겨우 그런 소리였어?
어허, 그 녀석들 참. 야, 이놈들아! 그게 바로 마그나 소울에 꼭 필요한 비법이야!
네? 이게 정말 비법이라고요?
마그나 소울을 익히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 바로 정신 집중이다. 정신을 집중해서 탑플레이트가 보내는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 그게 바로 마그나 소울 훈련의 첫 단계야.
탑플레이트가 보내는 영혼의 소리.
인간의 손길이 별로 닿지 않은 이곳이야말로 탑플레이트의 소리를 가장 잘 들을 수 있는 곳이지.
옛날에 내가 프로팀을 훈련시킬 때도 늘 이곳에서 지내곤 했었지.
아, 잠깐만요. 프로팀을 훈련시켰다고요? 누가요?
누구긴 누구야? 바로 이 몸이시지.
예? 감독님이 프로팀을요? 진짜로요?
허허, 이 녀석들 보게 평생 속고만 살았나? 너희들 혹시 RS라는 이름 들어본 적 있냐?
RS요?
RS. 아, 맞다! 저 알아요! 13, 14년 전쯤 혜성처럼 나타났다가 바람처럼 사라져버린 팀이에요. 그해 월드 프로 챔피언십에서 익스트림 팀한테 아깝게 졌던 그 팀! 맞죠, 감독님?
네가 태어나기도 전의 일인데 용케도 알고 있구나. 그래, 맞다. 내가 바로 그 팀의 감독이었지. 그런 내가 하는 말이니까 믿어도 좋을 거야. 너희들은 이미 마그나 소울을 사용하고 있다.
네?
한번 생각을 해봐. 너희들이 비법을 찾아다니는 중에 도깨비의 공격을 받아 각자의 탑플레이트를 잃어버리지 않았어?
네.
그런데 어떻게 찾아냈지? 이렇게 험한 지형에서 말이야.
왠지 거기 있을 것 같은 곳에 있었어요.
그래, 맞아. 나도 그랬어.
그러네. 나도 그냥 한 번에 찾아냈는데.
태양이 말대로 거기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왔다고밖엔.
그건 너희들이 탑플레이트가 부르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이다.
탑플레이트가 부르는 소리요?
그래, 소리. 너희들은 마그나 소울을 찾겠다는 목표에만 집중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새에 감각과 정신이 예민해졌고, 그런 상태에서 각자 탑플레이트를 잃어버렸을 때 그들이 부르는 소리를 잘 들을 수 있었던 거야.
아하! 그래서 감독님이 일부러 우리 탑플레이트를 날려버린 거였군요. 그 소리를 듣게 하려고요.
탑플레이트를 날려버린 이유는 분명히 태양이 말대로지만, 근데 내가 한 건 아니다.
도깨비니 뭐니 하는 농담은 그만두세요. 우리가 무슨 유치원 꼬마들도 아니고.
<laughs> 너희를 공격했던 도깨비는 내가 아니라니까.
정말로 감독님 아니셨어요?
그래, 그 사람은 내가 아니고
그럼 대체 누가?
옛날 RS팀의 에이스 선수란다.
예?
내가 너희들 훈련을 지도해줄 코치님으로 특별히 초빙했지.
이제 코치님도 오셨으니까 앞으로 우리를 믿고 열심히 훈련하면 된다.
그럼 우리도 마그나 소울을 익힐 수 있는 거죠?
여참 녀석도 그야 두말하면 잔소리지. 하지만 훈련이 쉽진 않을 거야.
네, 각오는 돼 있어요.
좋다. 그럼 소개시켜주마. 천하팀의 특훈 코치를 맡아줄 옛날 RS팀의 에이스 손태산 선수다.
예?
반갑다 얘들아. 내가 손태산이다.
아빠.
뭐?
아빠?
저분이 태양이 아빠?
숨이 턱 차오른다. 심장이 뛰는다. 나에게 말한다. 두려워 말고 즐겨라. 두 주먹 굳게 쥔다. 뚫어지게 본다. 함성이 들린다. 게임은 나의 것이다. Hey, don't stop the fight. 시련에도 눈물 따위 흘리지 마. Hey, don't stop the fight. 하나 되어 물러서지 않을 거야. 외쳐라 뜨거운 의지를 보여라 승리의 열정을 버려라 나약한 자신을 불타는 이 순간 후회가 남지 않게.